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공업 전문대학 비서과에 입학 예정인 황인서입니다. 가장 먼저 제가 합격한 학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하공업 전문대학 비서과, 배화여자대학교 비서행정과, 장안대학교 항공관광과, 한양여자대학교 항공과, 광주여자대학교 항공서비스학부, 대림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 합격하였습니다. 저는 20학번 선배님들의 높은 합격률을 보고 처음 에어포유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 바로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장안대학교와 한양여자대학교의 면접을 가장 못 봤다고 생각해 합격자 발표가 나온 뒤에도 몇 시간 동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았을 때 굉장히 크게 놀라고 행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인하공업 전문대학 비서과의 면접에서 지원 동기, 합격 결과를 가장 먼저 알려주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지, 마지막으로 비서의 자질, 세심함, 꼼꼼함 이런 것이 아닌 정말 필요한 비서의 능력 3가지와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일 한 가지를 말해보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모든 질문은 1번부터 답변했고 저는 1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면접에 있어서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늘 본인을 믿고 자신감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 메이킹과 답변, 그리고 체력 관리와 내신까지 모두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한다면 최고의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에어포유 친구들의 2022학년도 입시를 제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